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에 흉악범죄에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한 사람의 얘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고자 합니다. 실제 그 해당 범죄를 저지른 범죄자가 자신의 범행이라고 자백하는 바람에 그간 억울한 옥살이를 산 사람이 재심 청구를 했다는 취지의 언론 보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자세한 사실관계에 대해서는 좀 더 조사가 진행이 돼야 알겠습니다만은, 먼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짚어야 될 부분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무엇보다도 이 건의 원인 자체는 수사기관에서 어떤 강압적인 수사, 고문이라든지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데 그건 정확한 내용은 파악하기 어렵습니다만 그런 취지인데, 문제는 어떤 수사, 사법 절차에서 어떤 피의자 또는 피고인의 어떤 헌법상의 기본권에 관한 문제입니다. 먼저 제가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은 수사기관에서 만약에 강압된 수사, 고문이 있었다면 당연히 대한 처벌은 당연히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것은 반인륜적인 범죄이기 때문에 공소시효의 문제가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나아가 제가 특히 강조드리고 싶은 부분은 사법 절차에서 과연 기본적인 원칙에 따라서 재판이 진행이 되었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당연히 재판하는 과정에서 고의가 아닌 한, 중대한 과실이 아닌 한, 그 잘못을 묻는 것은 어려움이 있었겠습니다만은, 안 그러면 누가 재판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지만 적어도 기본적인 헌법이나 형법의 원칙에 반해서 재판이 진행이 되었다면 그에 대한 책임은 반드시 물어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야 수사기관에서 잘못된 행위에 대해서도 재판 과정에서 드러날 수가 있는 것이고, 또한 헌법상 보장된 재판 청구권에서 국민들의 기본권 보장이 제대로 이루어진다고 보여집니다. 현실은 사법 절차에서의 어떤 결과적인 잘못에 대해서는 너무나 당연히 면죄부를 부여하는 것은 한번 재고 여지가 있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어서는 사법 절차에서 어떤 기본권 침해 부분이 계속적으로 반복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꼭 뭐 처벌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사건이 발생되었을 땐 과연 그 수사기관이나 준사법 절차, 사법 절차에서 과연 해당 당사자들이 제대로 된 헌법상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을 준수했느냐, 즉 과실 부분이 전혀 없었는지 여부에 대해서는 적어도 백서 형태로 밝혀져야 된다고 봅니다. 따라서 그 과정에서 정말 중대한 과실이 있다면 당연히 민사적인 형사적인 책임을 당연히 져야 될 것으로 되어집니다. 현재 이 부분은 법의 사각지대라고 봅니다. 여기에 대한 제대로 대한 사실 내지 진실 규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이와 같은 잘못은 계속 반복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로서는 이번 기회에 사법 절차에서, 준사법 절차에서 어떤 헌법상 기본권 침해 부분에 대해서는 근본적으로 재검토를 해서 만약에 문제가 있다면 그에 따른 책임을 반드시 묻는 그런 어떤 새로운 사법 문화가 정립되기를 바랍니다.